안녕하세요, 가자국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델리 이 일차고요. 지금 첫 번째 날은 사실 밤에만 이동해서 되게 무섭더라고요. 밤에 있으니까. 아, 이거 쫄면 안 돼. 강해져야 돼요, 제가. 여기서는 말 거는 사람들이 많은데 하나하나 말 걸어주면 진짜 다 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말 걸어도 유연하게 무시하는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어제 밤에는 진짜 무서웠는데 이 거리가 낮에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이거지, 이거지. 이 감성이지, 이 감성이지. 이야.
Come to India.
야, thank you so much.
How long you Agra?
그래. 아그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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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지말.
Oh, very nice.
야, 야.
Going to Agra by train and car.
야. 야. 야, it's okay, it's okay.
Today where are you going?
아그라센.
Agarsen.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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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Walking? Crazy?
<laughs>
Very far.
걸어간다고 미쳤네요.
You best and tuk-tuk.
야, I know, I know.
Only fifty rupee.
야, I know, I know.
Inside government office.
아, 야, 오케이.
Ticket train office. Inside.
야, 오케이.
I am show me no problem.
아, 여기 지나다니다 보면 좀 친절을 베푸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 저는 절대 안 믿습니다. 아, 믿을 만한 사람들이 진짜 없어요. 길거리에 돌아다니다가 말 거는 사람이면 그냥 믿으면 안 돼요. 그냥 제 자신만 믿어야 됩니다. 아,
Inside government office.
inside?
I am show me no problem.
Where? 아, 여기 불, 불편한 친절이야. 아무도 원하지 않는 친절인데 쉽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는 경적을 좀 불필요하게 많이 내는 것 같아. 혼자 지나가는데 갑자기 경적 울리고 이상해요.
Brother, India first time, many times.
아? No. 야, three time.
Oh, nice.
야, 좀 겁 좀 줘야 됩니다. 한 세 번 왔다고 해서 겁 좀 좀 줘야 되고. 아, 야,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so much. Thank you. 걸어서 지금 아크라센이라는 곳을 왔고요. 아크라센 키바울리. 여기 계단식 우물 이런 것들이 되게 유명하다고 합니다. 여기고요. 여기로 들어가면 음, 뭐야 이게? 미쳤다. 여기 안에 우물이 있는데, 아, 멋지다. 그 건축물들이 보니까 다 좀 적색으로 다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아, 근데 생각보다 좀 볼 건 없네. 저는 이제 올드델리로 넘어갈 건데 자마마짜드라는 곳이 있어요, 올드델리 쪽에. 거기를 좀 가볼 생각입니다. 거기를 가려면 좀 시간이 걸려서 그 릭샤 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뉴델리인데 뉴델리 중에서 파하르간지라는 곳이에요. 여기가 이제 배낭여행자들이 되게 많이 오는 곳인데 여기에 낮 풍경은 사실 이래요.
여기가 뉴델리 역입니다. <clears throat> 뉴델리. 우리나라로 치면 서울역이죠. 서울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정신없다. 아, 뭐 신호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신호? 제가 만들면 됩니다. 이렇게. 항상 지하철은 좀 강해져야 되는 곳입니다. 여기 내부는 이렇고 청소 안 되어 있어요. 근데 사실 청소를 바라면 안 되고 그냥 생존을 바라면 됩니다. 여기 모든 사람들이 그냥 다 모인 곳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다 거의 다 인도 사람이긴 해 아마. 아, 사람 진짜 많다. 지금 반대편으로 좀 넘어왔습니다. 지금 반대편으로 넘어온 이유는 반대편으로 넘어오면 금액이 조금 더 저렴해요. 원래는 한 백오십 루피 정도 하면 여기 반대편으로 넘어오면 이제 가는 길이 좀 편해져서 한 백 루피 정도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육백 원 정도죠. 여기서부터는 올드델리예요. 여기도 막 분위기가 좋진 않아요. 네. 네, 길거리 음식들 팔고 확실히 어이, 뭐 먹고 있니? 맛있어? 확실히 어, 분위기들이 좀 살벌합니다. Hello? 마짜르. 어, 자마 마짜르. 자마 마사지? How much? How much? 아, 더? 아, 오케이. 안 가네. <laughs> 안 가는 것도 있네. 아, 왜 안 가지? Hello? 자마 마사지. 아, how much? one fifty? one hundred. one hundred. 아, 아, one hundred. 아, go one hundred. No? one hundred. one hundred. 어? one fifty expensive. one hundred twenty. twenty. one hundred twenty. 아, 쉽지 않네. 오케이. one hundred. Hello?
Jama Masjid.
Yeah, yeah, yeah. How much?
Jama three hundred rupees.
twenty?
Three hundred rupees.
아, three hundred. 여긴 더 비싸네. 아, 알았어. 오케이. one hundred.
One hundred.
Yeah, one hundred. one hundred twenty.
नहीं, one fifty देना
아, one fifty? one forty. 아, one fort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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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fifty one fifty
아, it's ten rupee. Just ten rupee. one fifty. 아, one. 이게 우버가 백오십이긴 하거든요. 그냥 백오십에 가겠습니다. 오케이. one fifty. 제가 조금 느낀 바로는 여기 올드델리가 뉴델리보다 확실히 또 정신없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아, 조금 더 하드코어 이런 느낌이 좀 강하네요. 와, 강한 자만 살아남는다. 이게 사실 똑같아요. 서울역도 이제 교통체증 장난 아니잖아요. 와, 자전거 타고 다니네. 와, 씨, 그냥 걸어다녀.
<laughs> 낭만이 살아있는 거. 아, 낭만이 살아있어요, 낭만이. Finish? Here? Okay. Yeah, one fifty. Thank you. 여기는 마켓이다. 오, 잘 돼 있는데 되게? 좀 멋진 것 좀 있으면 사봐야겠는데? 와, 오토바이는 진짜 들어오면 안 되지, 시장에. 선 넘었지. 동남아의 level up된 시장? 그런 느낌이죠? 와, 감성 미친다. 어, 그래도 여기, 여기가 좌측통행이거든요. 좌측통행은 잘 이루어지고 있어요. 근데 진짜 웅장하긴 웅장하다. 적색으로 다 되어 있어요, 지금. 아, 오케이, thank you. 어차차차차. 이렇게 신발은 들고 가면 됩니다. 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와, 사람 진짜 많다. 음. 제가 지금까지 좀 여러 군데 좀 다녀봤는데 여기는 무료 입장에 소지품 검사 이런 개념도 아예 없어서 만남의 장소 같은 느낌이죠. 와, 이게 삼백 루피거든요. 삼백 루피. 삼백 루피 얼마야? 한 오천 원 돈? 오천 원 돈 하는 거죠. 지금 복장도 그렇고 제가 여기 삼 일 정도 있으니까 사람들이 저를 현지인으로 아는 것 같아요. 저한테 말도 안 걸고. 아, 아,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예, 관리를 잘하고 있는지 생각보다 더럽진 않아요. 어?
सलाम, अस्सलाम वालेकुम।
아, السلام عليكم?
अस्सलाम वालेकुम।
السلام عليكم. Yeah, where are you from?
हाँ, वालेकुम अस्सलाम। हाँ, मैं Delhi.
Yeah, Delhi.
What's your name?
My name is Kim. What's your name?
My name is Khan. Sameer.
Stan? Samir. 아, 이렇게 <laughs> 지금 궁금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 I'm South Korea.
South Korea के हैं।
Korea, you know? Korea? 야, 아, 좀 둘러싸니까 무섭네요. <laughs> 야, 이게 왜 다 모이는 거야? <laughs> 야, 아, 아, 오케이. Thank you.
भेज दो अभी तो।
अरे आ ही नहीं रहा है। तुम लो, तुम लो।
어, 핸드폰.
पहले बाइक क्लिक करो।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아, 이렇게 연예인 체험 끝났고, 인도에서는 이거를 사진을 왜 찍으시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야, 아, 야, 오케이. 아, thank you so much. 여기, 여기 있으면 사실 동물원의 개가 되기 때문에 얼른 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인도 올드타운의 메인 거리거든요. 뉴델리보다 살짝 좀 더 사람들이 더 많은 느낌? 지금 진짜 완전 찐 local 느낌이에요, 여기는. 치킨, 아, 바이아니, 아, 치킨 바이아니 여기 맛있다고 했거든요. 와, 어, 화가 많이 나셨는데? 어? Hello?
맛있겠는데? Hello, namaste. 이겁니다. 왜 이렇게 근데 위생적이지? 완전 위생적이다. 좀 믿을만해. 음, 어, 진짜 맛있다. 여기 사람들이 다 손으로 먹을 줄 알았는데 다 숟가락으로 먹고 있어요. 누가 다 손으로 먹는다 그랬나? 음식은 진짜 맛있네요. 음, 이게 백이니까 천육백 원이에요, 이 양이. Hello? What is that? Lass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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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no lassi? Tea. 뭐야 이거? Tea, tea. 오. 야, 뭐 거, 걸러내는데 위에 올려서? 음, 음, 맛있다. 우유를 좀 태운 느낌? 태운 맛? 두부, 두부, 아, 두부 맛이다. 두부 맛. 두부랑 우유랑 섞은 맛이에요. 두부랑 우유랑 섞은 맛. 대충 건강한 맛이에요. 건강한 맛. 뉴델리? 아, 나 여기 애기가 자꾸 붙어가지고 돈 달라고. 아, no money, no money. 쉽지 않네. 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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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시 먹으러 가야 돼요. Hello, I want to eat lassi. Where is lassi? 어, 그냥 plain 요거트인데 조금 더 단 느낌? Hi, hello. 빠르간지. How much? How much?
Three hundred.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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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pensive.
लंबा पड़ेगा।
아, expensive, expensive.
Two fifty. Okay.
아, two hundred, two hundred.
Two two fifty.
two hundred. Okay? Okay, okay, okay. Okay, two hundred. Let's go. 아, 애기들이 왜 이렇게. 아, it's okay. No money, no money. 오. 야, 씨, 기사님 좀 뭔가 미친 것 같아. <laughs> 왜 이렇게 웃으면서 가? 길거리 이거 구석구석 이거 지대로네. 이야, 전기 자전거 같은 거네. 어, 야, electronic? 이야, 기깔난다. 와, 저도 운전할 수 있겠는데요? 오, 씨, 뭐야, 무슨 일이야? 오, 씨, 뭐야? 어, 그, you, you, <laughs> you, you hit? You hit? Really? 어, 어, 씨, 고양이 쳤대요. 아, 씨, 무서워 죽겠어.
아, 날것 그 자체다. 지금 놀랍게도 이게 일곱 시밖에 안 됐거든요. 아, 머리가 지끈지끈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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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아니, 근데 거기 있다가 여기 오니까 되게 평화로운 분위기 아닌가요? 처음에 여기 왔을 때도 되게 좀 무섭다고 생각했는데 올드타운에 비해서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네요. 좀 뭔가 장난 같은 느낌? 와, 이래서 사람은 진짜 경험을 해봐야 돼. 매일매일 알피지 하는 느낌인데 오늘도 좀 level up 한 느낌입니다. 어, 지나가는 길에 이거 간지나는데요? 이백 루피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삼천이백 원? 좀 간지나는 걸로 사야겠다. 이런 거 사야지 좀 기세에 눌리지 않거든요. 좀, 좀 럭셔리한 거 좀 살까? 어, 씨, 간지나는데. 어허. Can I try? Do you have mirror? Yeah, mirror. No mirror? 어, 이런 거 입으면 안 들러붙을 것 같은데요? 좀 호신용으로 하나 사야겠다. 간지나는데 흥정 좀 해볼까? 이백? 이백? 아, discount. 아, little, little bit. 백오십. 아, 에이. 얘기 들어주시지도 않으시네요. 이백에 이거 하나 사겠습니다. 아, 현지인 같다. 만족스럽습니다. 이거지. Good? Good? 어. Good? 아, 인정받았습니다. 어? 이백. Expensive? Good price? Good price? 오, 인정받았어요. 인도에서 적응 다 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현지인처럼 보이진 않나 봐요. <laughs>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